예, 안녕하십니까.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
덕후들을 위한 채널.
엑따앤조니의 전 엑따고요.
저는 조니입니다.
아, 고지라 시리즈 특집 드디어 한 삼분의 이 끝나는 것 같네요.
제일 힘든 지점에 벌써 왔네요, 이렇게.
예, 저희가 사실 원래 계획상으로는 신고질라랑 그 넷플릭스 고질라 삼 부작을 같이 묶기로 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헐리우드나 일본이나 똥영화들이 하나씩 껴있었단 말이죠.
<laughs>
이왕 왜 맞는 거 몰아서 받자, 먼저 받고.
그쵸.
예, 그래서 이번 편은 고질라 시리즈 똥망 특집입니다.
아, 벌써 피곤해진다.
정말 괴로웠어요, 저희 준비하는데.
네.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미국의 고질라, 그리고 넷플릭스에 나온 고질라 애니메이션 삼 부작입니다. 네, 우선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롤랜드 에머리 감독의 고질라입니다. 저희가 항상 고지라 고지라 그렇게 부르잖아요.
네, 그쵸.
예, 이 영화는 저희는 깔끔하게 고질라라고 부릅니다.
갓질라.
혹은 갓질라. 이 헐리우드에서 나온 최초의 고질라 영화인데, 사실 저희가 이전에 얘기를 했었죠. 헤이세이 시리즈 때 구십사 년에 고지라 대 메카고지라가 원래 헤이세이 시리즈의 마지막일 예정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토호가 고지라 시리즈를 세계적인 프랜차이즈로 확대하기 위해서 미국 쪽으로 판권을 팔아서 바톤 터치를 할 예정이었는데 제작상의 여러가지 난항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캔슬이 됩니다. 이 당시 컨셉 아트 보면은 그리폰이라는 오리지널 괴수랑 고질라랑 싸우는 컨셉이었고요. 디자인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고질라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음, 음.
뭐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오리 같다고 <laughs> 하시긴 하는데, 예, 그런데 이 영화가 실제로 나오는 일은 없었고요.
<laughs>
계속 캔슬이 되다가 드디어 롤랜드 에머리를 만나서 실사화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나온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천구백구십팔 년의 갓질라입니다. 어, 저는 이 영화 좀 고백을 할 게 있는 게, 저는 고질라 밀레니엄 때도 얘기를 했는데, 저는 구십팔 년 고질라랑 고질라 밀레니엄이 저의 고질라 시리즈 첫 입문작입니다.
오, 되게 중요한 작품이네요, 개인적으로.
네, 굉장히 중요한 작품입니다. 근데 둘 다 <laughs> 영 좋지 않은 걸로 입문을 했어요. 둘 다 비디오 빌려서 봤는데, 처음에 이 괴수, 이 영화에 나오는 괴수 파충류를 가질라라고 안 하죠. 장르노가 그 습격받은 일본인한테 가서 이렇게 신문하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이 괴수에 대한 명칭이 언급이 되죠.
고지라라고.
아, 근데 이 장면 재밌는 게, 조니가 그 얘기했었잖아요.
예.
헤이세이 시리즈 얘기했을 때 일본어를 하는 서양인은 되게 재밌다.
何が起こった？
아, 그쵸.
<laughs> 예.
장르는 더 재밌어. 장르는 예전에 귀무자에 또 나왔던 적도 있죠.
예.
그런 이미지가 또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예.
何が起こった？
어, 일단 이 영화는 욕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는데, 저희 엑따인조니는 항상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확실히 짚고 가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예, 일단 좋은 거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는 특수효과라고 생각을 해요. 구십팔 년에 나왔죠, 영화가. 이때가 미국 특수효과의 격변기입니다.
음,
아날로그 효과랑 디지털 효과가 반반씩 쓰이던 시절이었어요. 이 시절은 완벽하게 디지털로 전환되지가 않았을 시점이었습니다. 고질라의 특수효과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씨지가 들어갔는데 이 영화가 씨지가 떡칠된 영화는 아닙니다. animatronics도 사용이 됐고요. 미니어처도 사용이 됐고요. 심지어 슈츠 액션까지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nimatronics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으면 animatronics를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또 씨지가 더 자연스러울 것 같다 싶으면 또 씨지를 집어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괴수물 특수효과의 방향성을 아주 잘 제시를 해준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아, 특수효과는 굉장히 보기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본의 훗날 밀레니엄 시리즈가 이 영화를 좀 보고 배웠어야 되는데 아, 이러질 못해서 대단히 좀 안타깝습니다.
음.
새끼들 나오잖아요, 후반부에는.
네, 어우, 와, 와글와글 나오죠.
얘들도 똑같이 사람의 슈츠를 입고 찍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이 영화는 전체적으로 괜찮은 구십 년대 액션 영화고 구십 년대 미국 creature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이 영화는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영화는 절대로 좋은 영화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죠, 항상.
네.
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영화가 문제는 뭘까요?
고질라 시리즈라는 거죠.
그쵸, 제목이 고질라인 게 문제였습니다.
음.
저희가 항상 언급을 하지만 고질라는 일단 존나 세게 기믹이 있고요. 폭탄, 미사일 이런 거 고질라한테 하나도 안 통합니다. 거기에다가 파괴의 신이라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불강력 존재란 말이죠. 항상. 이거는 모든 고질라 시리즈가 항상 그래왔는데 이번 작품은 고질라가 좀 달라요. 야생동물 같고 잔머리 쓰고 사람들한테 결정적으로 도망을 다닙니다. 총 쏘고 미사일 쏜다고 도망을 가요.
일단은 크기가 엄청 작아졌죠. 원래 고지라라고 하면 되게 재해 재난 같은 느낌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괴물?
네.
뭔가에 좀 현실성 있는 creature 같은 느낌이 되고 이게 크기가 되게 쥐똥만해졌어요.
아, 절반 정도 줄었잖아요. 헤이세이 시리즈가 팔십 미터에서 백 미터 정도 됐는데.
음. 고지라 하면은 딱 떠올리는 그 장면이 건물을 막 때려 부수고 있는 고질라를 위에서 bird eye angle로 잡아주거나 미니어처 세트에서 옆에서 막 와이드하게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거를 못 보여주고.
이게 고질라가 작아진 것도 있는데 뉴욕이 대표적인 세계적인 마천루 도시잖아요.
그쵸 그쵸. 건물이 다들 너무 높으니까.
예, 그래서 <laughs> 그렇게 고질라의 크기가 그렇게 체감이 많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럼 더 늘려놨어야지 고기, 고질라 크기를. 이런 한계 때문에 죄다 타이트하게 막 눈 알만 나오고 주둥이만 나오고 그냥 날뛰는 랩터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그쵸. 너무 너무 날렵해요.
어, 이거를 뉴욕 도심에서 이런 식으로 할 거였으면은 아예 안 보여주고 클로버필드처럼 아예 뭔지 전혀 알 수 없게 진짜 미지의 재해 재난처럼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았나 싶어요.
음. 알 수 없는 공포. 재해석이 들어갈 수 있다고는 언제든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사랑을 받아왔고 내가 왜 이걸 판권까지 주면서 만들어야 하는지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럼 그거는 어느 정도 좀 지켜줘야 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덩치가 큰데 거대한 파충류야. 그럼 이건 다 고질라인 건 아니잖아요. 항상.
음, 음, 음.
티라노도 있고 리도사우루스도 있고 가메라도 있고. 하지만 고질라가 고질라라고 이름이 붙이고 사람들한테 독보적인 사랑을 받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건데 롤랜드 에머리는 이걸 전혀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기는 되게 좀 현실적인 고질라를 만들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 치고 그렇게 현실적인 장면이 많지가 않아요.
<laughs>
무슨 뭐 뭐야 그 임신 테스트기 쓰는 거라던가 <laughs> 무슨 뭐 허드슨강에 핵잠수함이 그 얕은 수심에 돌아다닌다던가 뭐 뭐 그렇게 현실적이지도 않은데 뭘 현실적이게 하겠다고 그렇게 깝치고 그래갖고.
근데 그런 현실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너프를 시킨 거, 그것 때문에 레전더리 몬스터버스가 나올 때 또 걱정을 저희가 많이 했죠.
네, 그렇죠.
뭔가 슈퍼히어로 영화든가 뭐 괴수 영화든 그런 게 비현실적인 소재 작품들 갖고 현실적으로 좀 재해석을 할 때는 기존 설정에 비해 가지고 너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저희가 걱정이 많았습니다.
네, 후술하겠지만 그 걱정은 기우였습니다. <laughs> 네, 일본에서는 이제 이 녀석에 대한 명칭을 고질라라고 안 부르죠.
야호!
정말 좋게 이야기해줘봤자 가질라.
네.
그거 빼면 그냥 질라라고 부릅니다.
갓이 붙을 자격이 없다는 거죠.
네, 이 얘기를 토미야마 쇼고라는 토호의 제작자가 얘기를 했는데, 토미야마 쇼고는 저희가 밀레니엄 시리즈 때도 얘기를 했지만 밀레니엄 시리즈 제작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음.
처음에 롤랜드 에머리가 이 질라의 디자인을 가져왔을 때 토미야마 쇼고랑 토호의 사장이 이걸 같이 봤대요.
음.
그래서 둘이서 아 이거 잣됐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laughs>
근데 결론은 결국에 그냥 이걸 통과를 시켜줬대요. 별말 안 하고.
그게 문제지.
웃기는 게 그겁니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통과시켜줬다는 거랑 결국에 나온 고질라 밀레니엄이 어떤 꼬라지로 나왔죠?
아니, 아니, 어, 어, 갑자기 밀레니엄 왜 파이널 워즈 재밌는데 왜?
아, 그건 그건 인정이지.
아, 예, 예.
<laughs> 그래서 토미야마 쇼고가 자기가 이런 말할 자격이 있는가, 결과론적으로 어? 나중에 이렇게 떠드는 게 무슨 의미인가, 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되게 좀 책임감이 없는 발언이죠.
やっぱりマグロを食ってるようなのはダメだな。次。
이 시리즈가 좀 어느 정도 재평가를 받는 게 있는 게 위에 얘기했던 특수효과 같은 것도 있고요. 티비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어렸을 때 티비에서 봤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더빙을 해줬어요, 정식 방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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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원래는 그 새끼의 알이 영화의 후속작이 됐어야 되는 복선이었죠.
예, 그랬는데 이제 이 영화의 흥행이 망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laughs> 흥행한 것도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전면 캔슬이 되고 애니메이션화가 결정이 됐죠. 그렇게 해서 나온 건데 생긴 거는 고질라 같이는 안 생겼는데 열선을 쏘고 다른 괴수랑 싸웁니다. 그래서 <laughs> 이, 이러면 뭐다? 고질라다.
이러면 고질라지.
저는 재밌게 봤고요. 고질라 시리즈 팬들도 이 애니메이션 시리즈는 되게 좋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ラドンもそうだそうだと言っています。
네, 롤랜드 에머리의 천구백구십팔 년 고질라, 질라, 이 영화의 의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들이 고질라계 라스트 제다이처럼 취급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일단 이게 시리즈가 연장이 된 게 아니고요. 결정적으로 정식 사가가 아니라 외전이에요. 그리고 이후에 훗날 몬스터버스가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를 보여준 아주 좋은 반면 사례라서 저는 예, 이 영화를 엄청 나쁘게 평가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
<laughs> 아,
물론 고질라 시리즈로서는 안 좋은 영화인 건 분명한데 어, 특수효과 괴수물 시점에서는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왜 추락을 하는가, 다시 <laughs> 날아오르기 위해서 추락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영화를 그렇게 엄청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 리뷰를 위해서 다시 봤을 때 저는 재미있게 봤고요.
음, 뭐 재밌어요.
조니는 어떤가요?
재미는 괜찮은 영화인데 뭐 까이는 이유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제목이 갓질라인 이상 고지라 시리즈로서의 그 저희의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한 잣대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깔 예정입니다. 마음에 안 들지 않아요.
何が起こった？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넷플릭스의 고질라입니다. 이거를 뭐 어떻게 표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넷플릭스 고질라 삼 부작이라고 부르는데 넷플릭스가 사랑하는 또 제작사가 있지 않습니까? 아인도 그렇고 폴리곤 픽처스에서 제작했습니다.
음. 근데 폴리곤 픽처스의 좀 아쉬운 점은 아인도 그랬고 고질라도 그랬고 너무 프레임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이게 애니메이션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가?
그러니까 동작이 너무 이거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투디 애니메이션의 그런 뻣뻣함도 아니고 이게 뭐지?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아마 보기 좀 힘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요런 거 좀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본 성우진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 애니메이션 성우계 올스타예요. 그냥 올스타 수, 수준으로 나와가지고
짧게 나오는 역할도 쟁쟁한 성우들이 더 붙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연기력 하나만큼은 딱 보증된 그런 캐스팅이라서 안심했습니다.
네.
근데 감독이 코난 극장판을 만들었던 시즈노 코분이 감독을 했고, 그리고 같이 아인 극장판 만들었던 세시타 히로유키 이렇게 둘이서 감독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 게 시즈노코 분이 뭐 극장판 어떤 걸 만들었나요? 코난?
침묵의 십오 분이 굉장히 평이 안 좋았어요.
네.
뭐 근데 요거는 뭐 총감독이 따로 있기는 있었고, 그 이후에 뭔가 절해 탐정?
아. 네.
어, 뭐 이 차원의 저격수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것들이 조금 호불호가 좀 갈렸던 전적이 있어요. 이 감독이. 기존 코난의 taste에서 조금 벗어난 그런 재해석을 한 그런 케이스라서,
음. 아, 이 작품이랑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군요.
네, 그래서 괴수행성 처음 티저 딱 공개했을 때 이 사람 이름이 딱 있길래, 아, 이거 설마 기존 고지라에서 또 재해석을 심하게 한 게 아닐까 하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각본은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보셨습니까? 정말 재미있습니다.
드라마 봤습니다.
그리고 예, 페이트 제로, 뭐 가면라이더 가이무 이런 거를 맡았던 우로부치 겐이 이 각본을 맡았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되게 잔인하거나 어두운 표현, 그리고 전개가 암울한 전개를 좋아하는 각본가라서 오히려 고지라 시리즈로서는 조금 새롭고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저는 좀 반대였던 게 이 양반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얼마나 호불호를 갈리게 만들려고 <laughs> 이 양반을 섭외한 건지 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완전 serious하고 막 이렇게 음울한 그런 고지라로 이렇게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했는데 뭐 얘기해보죠.
토호가 이천십사 년작 고질라가 흥행하는 걸 보고 이제 고질라 시리즈를 다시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는데 테스트를 쭉 해왔단 말이죠. 어떤 식으로 시리즈의 방향성을 잡을 것인가. 이미 밀레니엄 시리즈에서 매너리즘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알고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이게 시험 삼아서 만들어본 작품입니다. 그래서 토호 측에서 기존의 시리즈랑 완전히 다르게 해석해달라고 대놓고 요청을 했습니다. 아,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어떻게 이 년 동안 삼 부작으로 만들 그런 <laughs> 깡이 있었는지.
<laughs>
찍먹이 아니라 이거는 깊게 들어간 건데,
아, 이게 넷플릭스의 돈빨인가?
파도 파도 계단만 나오는 시리즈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구십팔 년 고질라와 더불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어, 미국 놈들만 망작을 만들었다고? 우리 <laughs> 일본은 최고의 고질라와 최악의 고질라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나온 게 아닌가. 네, 이천십칠 년에 고질라 괴수행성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 작품 정말 오래 기다렸거든요.
저도요.
예, 그리고 심지어 일본이 한국보다 먼저 선공개가 됐잖아요.
음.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는 거야. <laughs>
<laughs> 이, 이 작품은 지금 악명이 자자해서 안 보신 분들도 많을 거고 앞으로도 안 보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짤막하게 스토리 정리 살짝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괴수들의 출현으로 인류랑 외계인, 외계인이라고 하면 이제 엑시프 성인이라는 애들이 있고 비루사르도라는 애들도 있는, 이렇게 세 진영이 동맹을 해가지고 지구를 지켜봅니다.
네.
근데 고질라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구를 버리고 우주로 가자, 뭐 다른 행성으로 이주하자, 이렇게 해서 우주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는데 마땅히 이주할 다른 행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역시 우리는 지구로 돌아가야 됩니다. 지구로 가서 고질라를 죽이고 다시 지구를 되찾자. 그런 스토리입니다. 재밌어 보이죠?
<laughs> 야, 시작할 때 좋았죠. 이게 처음에 영화가 공개되기 전에 괴수묵시록이라는 프리퀄 소설이 나왔습니다.
네.
이게 영화 초반에 오프닝으로도 잠깐 나오는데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괴수들이 나타난단 말이죠.
음. 어, 이게 오프닝에서 막 카마키라스도 나오고 헤도라도 나오고 메카고질라 뭐 얘기도 막 잠깐 나오고 막 이렇게 오, 막 반가운 괴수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즐거웠어요. 오프닝까지는.
네, 그 소설에 뭐 안기라스도 나오고 그래갖고 와, 이거 얼마나 쩌는 작품들이 나오려고 프리퀄 소설이랑 오프닝부터 이런 수많은 괴수들을 보여주는 거지?
<laughs> 고질라밖에 안 나와요.
이랬습니다. 아, 근데 일단 뭐 앞부분도 그렇고 좀 오마주가 어느 정도 있다고 느끼는 게, 일단 뭐 인간은 당연히 나오는 거고 엑시프라는 애들이 나오죠. 약간 우주 엘프 같은 느낌인데,
뭐 X성인이겠죠?
예, 얘네는 X로 시작하는 그 X성인이고, 비루사르도 메카고질라를 만들었던 애들인데 이 작품 설정상으로는, 예, 그쵸.
아, 그러네요.
근데 얘네가 또 블랙홀 성인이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B로 시작하죠.
블랙홀 성인이네.
예.
아, 그래서 X랑 B를 따, 따왔구나 여기서.
예, 그래서 얘네는 그 블랙홀 성인은 완벽하게 오마주인 것 같아요. 생긴 것도 좀 고릴라처럼 생겼잖아요, 좀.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전체적으로 좀 인간 군상들의 극으로 좀 진행이 되죠.
인간 대 괴수 전투만 나오고, 이게 인간 대 괴수 전투가 예전에 지포스나 특생자위대 뭐 다른 작품에서는 미군들이 그런 하던 전투 있잖아요. 이런 인간 전투의 에스에프 버전만 나오고, 근데 또 그렇다고 전투 장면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막 인간들끼리 막 네 말이 맞네, 내 말이 맞네 싸우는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지금 대표적으로 세 개의 세력인데 하루오 쪽은 인간이죠. 인간이고 엑시프는 얘기했던 것처럼 사이비 종교 집단 같은 거고, 비르사르도는 하이 테크놀로지 약간 기계 신봉하는 전투민족인데 성향이 다른 세 세력이 모여있다 보니까 의사 결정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근데 요거는 고지라 시리즈에서 계속 이런 게 표현이 됐었죠. 정부기관의 약간 탁상공론? 그런 요소라서 답답하긴 한데, 아 그래, 이거는 그래도 고지라로서의 필수 요소니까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부분이긴 해요.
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올 두 작품도 굉장히 끔찍해서 그나마 이 작품은 고질라랑 <laughs> 싸우는 장면을 제대로 보여준다는 거에서 <laughs> 예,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다음 편을 예고하고 이 영화가 끝나는데 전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포스터가 나왔죠?
음, 네네.
쓰러진 메카고질라 앞에 사람들이 그걸 지켜보고 있어요.
이야, 메카 고지라가 나오는구나.
투박하진 않지만 세련되게 나왔단 말이죠.
음, 음.
드디어 메카고질라랑 고질라가 붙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이천십팔 년에 고질라 결전 기동 증식 도시가 나옵니다.
결전 좋아, 기동 좋아, 증식 좋아. 도시? 도시? 결전, 기동, 증식, 도시잖아요.
괴수도 아니고. <laughs>
네, 결전, 기동, 증식 병기도 아니고 괴수도 아니고 도시였을 때 우리가 눈치를 챘어야 됐는데.
아, 그러고서 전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요, 메카고질라 상품도 팔렸습니다. 예약도 받았고요.
음,
프로모션 이미지도 돌아다녔어요. 그랬는데 웬걸 메카고질라 없는 메카고질라 영화. 아, 이건 정말 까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근데 그거랑 별개로 저는 이 영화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고백을 하자면은.
음.
일단은 이 영화도 일본에서 선공개를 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저는 스포일러 당한 상태로 봤는데 메카고질라가 안 나온다는 스포일러를 당한 상태로 봤어요.
아씨, 나는 그거 스포일러 안 당하고 계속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하면서 봤단 말이야.
<laughs> 아, 저 그래갖고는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봤습니다. 저는 극중 후반부에 인류가 고질라를 퇴치하기 위해서 인간성을 버리면서까지 이 녀석을 잡을 것인가, 혹은 그 인류의 본질을 지키면서 고질라를 잡을 것인가, 그런 딜레마랑, 고질라를 잡고 나면 이제 메카 고질라, 아, 이렇게 부르기도 짜증나는데 하여튼 그, 그 리빙 메탈이 <laughs> 증식을 해서 전 지구를 덮을 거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 이게 고질라랑 무슨 차이냐? 시오코키 고자대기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저 어쨌건 전 이 영화 좋아합니다. 주인공의 딜레마 장면에 대한 그 묘사가 너무 좋아갖고.
그래요. 뭐 이 고지라 시리즈로서도 약간 그 후투와 모스라의 소미인 같은 그런, 아니면 혹은 다른 작품의 원주민 그런 애들도 나오고, 어, 뭐
아, 제가 말실수를 한 것 같네요. 후투아도 이 영화에서 괜찮은 부분이었습니다.
벌처라는 메카도 있어요.
아, 또 나름 또 잘 빠졌습니다. 예.
예, 그거 그 나름 약간 변신하는 기믹이 있는 것도 좋고 거기 전투씬 같은 것도 되게 잘 나왔고, 나중에 고지라가 버닝 고지라가 되잖아요. 이, 이것도 진짜 되게 멋있고 좋았는데 다 좋은데 메카 고지라가 안 나왔다고.
그쵸, 그쵸.
다시 생각해보니까 개빡치네 또.
아, 이게
메카 고지라가 안 나왔다고!
근데 쿡 형상이 하나 나옵니다.
ギドラだ。
그래서 저는 킹기도라 팬이잖아요.
아, 난리 났지.
와, 눈깔 뒤집혔어요. 그래, 내가 일 편도 별로였고 이 편도 별로였는데 야, 삼 편에서 기도라 나오려고 그동안 원기옥을 모았던 거니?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역사적으로 고지라 시리즈에서 기도라를 데리고 나왔을 때는 진짜 최후의 보루고 대부분 성공했어요.
고질라 행성 포식자가 나옵니다. 플래닛 이터.
음,
그리고 삼 부작 통틀어서 최악의 영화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킹기도라가 나왔는데 최악의 영화가 될 수가 있지? 어떻게? <laughs> 괴수물로서도 그리고요. 제가 이 편은 드라마로서 칭찬을 했잖아요. 시나리오 부분에서.
음,
시나리오도 꿀입니다. 장점 먼저 지금 잠깐 얘기하고 가자면은 저는 기도라의 등장 장면은 정말 좋았습니다.
네.
코즈믹 호러로서 재해석된 기도라가 막 잠식하고 등장하는 건 좋았어요. 근데 딱 그 장면까지만 좋았습니다. 한, 한 삼 분 되나?
근데 기도라 디자인 이 재해석된 게 좀 구린데요?
멸치 멸치.
저는 그것 때문에 전혀 그 장면에서 몰입을 못했어요.
<laughs> 그 장면은 그렇게 나오고 고질라랑 싸울 때는 본 모습으로 싸울 줄 알았어요.
아, 그, 그쵸, 그쵸. 그 중간에 실루엣, 실루엣이 조금 날개도 달리고 약간 요런 실루엣으로 슬쩍 나오지 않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착각하게 만들어놨어.
아, 근데 그대로 오줌 쌀 줄 누가 알았겠어. 일단은 시나리오적인 부분은 저희가 이 시리즈 전체를 까면서 같이 다루도록 하고요. 일단 전투신이 뭐야 이게.
음.
<laughs> 자, 기도라도 영화 중반부에 나오고요. 고질라랑 싸우는 건 그 후반부인데 이거 뭐 이거 촉수물도 진짜 이거보다 박진감 있고 재밌어요, 사실.
<laughs> 그래, 이거 촉수물로서는 비오란테가 훨씬 한 이백 배는 더 재밌습니다.
<laughs> 아이, 뭐 흐느적 거리는데 뭐 둘이 뭐 애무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이, 아, 어떻게 이따위로 싸울 수가 있는지. 볼거리에서 아주 똥망했습니다. 다만 토호가 의도했지만 저는 괴수의 재해석 자체는 정말 좋아요. 거스를 수 없는 그 자연 그 자체 고지라. 킹기도라는 완벽하게 그 우주적인 그 코즈믹 호러로 재탄생했고, 뭐 사실 뭐 메카고지라 시티는 뭐 어, 뭐,
아, 네, 그런 거죠. 과학 만능주의가 뭐 빚어낸 그런 딜레마로 인한 뭐 그런 재난 같은 거죠.
예, 근데 문제는 말이죠. 이 영화는요, 저희가 언급했지만 액션 장면이 사실상 거의 전마다시피 하잖아요. 괴수들끼리.
음,
오락영화로서 글러먹었습니다. 그리고 괴수물 장르로서 어떠느냐, 괴수가 별로 안 나오고요. 작가주의 영화로서도 전 일본 영화의 인간 찬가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아주 전형적인 일본 영화의 인간 찬가, 그냥 이게 일본 영화에 나오는 인간 찬가를 싫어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뭔가 돋보여야 되는데 아주 클리셰적인 고래와 닌겐 노 치카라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거를 게 없습니다. 진짜 다 별로예요. 그나마 뭐 건질 거라면 뭐 성우들의 연기 정도?
이게 저는 일본식 인간찬가 되게 좋아해요. 약간 그 요런 작품들에서 뭔가 앞에 나가서 연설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예.
우리는 할 수 있다 막 이런 것도 좋고.
네.
그래서 막 다 같이 이렇게 끝까지 막 사투를 벌이다가 끝끝내는 인간들이 이렇게 승리를 거머쥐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거를 인간 찬가를 주제로 하려고 했는데도 결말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쵸.
아니 이게 무슨 세리자 박사처럼 되게 숭고한 희생이다. 내가 인류를 대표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다 해결하고 인류의 승리를 이끌겠다. 막 이것도 아니고 얘는 그냥 뭐 카미카제도 아니고 뭐 왜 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결말에서 왜 그렇게 끝난 건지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서 열받아.
전원 옥새. <laughs> 제가 뭐 남들을 가르칠 그런 입장과 실력은 아닙니다만 영화과에서 시나리오 쓸 때 항상 강조가 되는 게 있어요.
음,
결말에 주인공 죽이지 말라. 특히 자살로 끝내지 말라.
음. <laughs>
네가 웬만큼 실력이 있지 않는 한 웬만해선 그런 결말로 내지 말라. 그런 법칙이 있습니다.
그쵸.
예, 근데 이 영화는 아주 전형적인 학생 영화스러운 엔딩으로 끝나요.
어, 아, 이게 무슨 납득되는, 관객이 납득할 수 있는 동기나 무슨 책임이나 그런 신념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왜 이렇게 한 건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결과가 됐어요.
네, 다른 작품들을 좀 인용을 하자면 오이시 마모루 작품 중에 뭐 그 사람 작품 다 거의 다 그렇긴 하지만 뭐 이노센스라던가 공각기동대라던가 굉장히 난해하죠. 똥철학이고. 근데 이 영화들을 우리가 호불호가 갈리고요. 어느 정도 납득이 되려는 거는 무언가를 느낀다는 거는 미장센이 우리를 압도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압도적인 연출과 압도적인 미장센. 근데 이 영화는 그런 게 전혀 없어갖고 영화로서가 깊이가 너무 얄팍해요.
음.
그래서 구려 보일 수밖에 없고요. 뭐 에반게리온 시리즈도 저는 뭐 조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에반게리온 시리즈 둘 다 약간 막장 드라마처럼 보죠.
<laughs>
겁나 싫어하고 욕하는데 또 겁나 챙겨봅니다.
아, 뭐 보기는 봐야지.
저는 또 에반게리온 시리즈의 그런 중이병 지들끼리만 아는 그런 철학 너무 싫어하거든요. 근데 에반게리온 시리즈는 일단 재미는 있잖아요.
음.
사도가 멋있고요. 아야나미오 카에세라던가 장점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이 영화는 그런 게 없어.
이게 에반게리온 같은 경우는 이게 사춘기 트라우마에 찌든 그런 인간들끼리 모여서 실수를 하는 그런 인간 군상을 또 보여줘요. 그 와중에 이 신비주의적인 세계관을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 미장센 비주얼이랑 대사 같은 걸로 확실하게 이게 매력 포인트를 잡아주고 가는 작품인데
해석할 거리가 있잖아요. 그나마 에반게리온은.
이 넷플릭스 고지라는 그냥 어정쩡하게 겉멋만 들었어요. 그냥. 저도 에반게리온 정말 싫어하는데 에반게리온 같은 경우는 그런 점에서는 정말 잘 만든 작품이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과거에 저희는 비슷한 걸 좀 봤었죠. 이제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가 어느 정도 좀 매너리즘에 빠질 것 같으니까 뭐 주인공도 바꾸려는 시도도 해보고 그러다가 캡콤이 디엠씨 데빌 메이 크라이나 작품을 만들죠.
음,
캡콤에서 닌자 시어리한테 외주를 맡겼는데 우리를 화나게 해도 좋을 만큼 저희 시리즈를 비틀어주세요라고 요청을 해갖고 나온 게 그 작품이었고, 어 뭐 게임성은 괜찮았지만 기존 팬들한테 욕을 오지게 먹고선 다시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로 회귀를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토호에게 넷플릭스 고질라 삼 부작은 똑같았습니다. 토호가 이제 작품을 완전히 비틀어달라고 했고요. 진짜 비틀어서 냈습니다만 저희가 디엠씨를 얘기할 때 닌자 시어리는 억울한 부분이 있어요. 게임 자체는 분명히 잘 나왔단 말이에요. 이단적인 작품이지만 자기는 외주 받은 건데 클라이언트가 그렇게 요청을 했잖아.
음, 음.
똑같이 폴리곤 픽처스도 토호가 바꿔달라고 요청을 했잖아요.
그렇죠.
일단 했어. 근데 쉴드를 쳐줄 수 없는 거는 근데 못 만들었어.
<laughs> 저, 그리고 디엠씨는 사실 데빌 메이 크라이 아이피라서 가능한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넷플릭스 고지라는 굳이 고지라가 없었어도 할 수 있는 얘기를 그냥 고지라를 극전개를 위한 그런 장치 같은 걸로 끼워 넣은 거라서 더 열받네요. 팬 서비스 같은 거 할 의지도 없는 것 같고.
이 영화의 시도는 좋았죠. 그동안 괴수물들은 괴수들이 물리적인 파괴들 때문에 인간들이 피해를 받는 거에 집중을 했는데 이 영화가 <laughs> 시도하고자 했던 거는 괴수들이 비주얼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우리에게 침략을 해서 이 괴수들 때문에 무너지는 인간상, 무너지는 나의 자아, 인간들의 사회에 집중을 했단 말이죠. 이런 건 정말 좋은 시도였어요.
음, 제가 재해재난 영화를 좋아하는 게 그렇게 심리적으로 내몰린 사람들의 극한 상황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심리 묘사? 그래 제가 미스트 영화를 그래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결이 아니었나 싶네요.
얄팍해요. 왜 얄팍하냐면은 일단 저희가 얘기했듯이 뭐 인상적인 미장센도 없고 개똥 철학에다가 인간 참가조차도 뭐 흔하디 흔한 거고요.
예.
그 결정적으로 괴수 묵시록이라는 프리퀄 소설이라던가 오프닝이라던가 그런 걸로 인기 괴수에 묻혀 가겠다는 의도가 다분히 보였어요.
음.
설정달로 뭐 고질라 크기는 삼백 미터로 역대 최대 크기입니다 이 광고를 했잖아요.
야, 삼백 미터 대단하구만.
예, 역대 최고, 최대, 최강의 고질라다 했잖아요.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 같은 겁니다.
<laughs> 아, 나 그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아까 라스트 제다이 얘기할 때는 꾹 참고 있었는데.
아, 진짜 바뀔 거면 그냥 아예 빤스까지 벗고서 완전히 바뀌던가. 기존에 있는 팬들은 끌어당겨야 될 것 같은데 또 새로운 시도는 해보고 싶고, 그렇다고 또 완전히 새롭다고 마케팅하기에는 기존의 팬들이 떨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얄팍하게 이렇게 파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야, 저는 이거 고지라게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진짜.
음.
예. 그래서 이 영화를 저희가 혹평하고 화를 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영화는 호불호가 갈리는 영화가 아니라 그냥 심오한 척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그냥 못 만든 영화입니다.
음.
못 만들기 시작해서 계속 못 만든 겁니다.
<laughs>
예. 한 줄 요약하자면 이런 걸 것 같아요. 함께해서 개가 됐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네, 엑따&죠니 고질라 시리즈 특집 망한 고질라 영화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괴로웠습니다.
아, 진짜 오늘 큰 산 하나 넘었네요.
아, 근데 이번 리뷰는 진짜 너무 괴로웠어요.
<laughs> 이번 리뷰는 아, 그때는 이걸 왜 몰랐지 이런 게 없었어요. 아, 내가 그때 느낀 게 맞구나 하고 그냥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시 한번 기분 나빴어요.
<laughs> 야, 이거 볼 시간에 엑따&조니를 다시 보시는 게 어떠실까? <laughs>
<laughs> 아, 그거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냥 엑따&죠니 고질라 리뷰를 한번 더 보시는 게 이것보다는 더 유익한 시간이 되실 겁니다.
아, 예. 예.
저희는 이제 앞으로 영화 단편으로 계속 오는데요. 차기 리뷰는 신고지라입니다. 드디어 좀 힐링 좀 할 것 같아요. <laughs>
어, 방금 에반게리온 얘기했는데 또 안노가 또 여기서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는 엑따앤조니 엑따였고요.
저는 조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